매일그대와 사부 연작 드라마 갑을남녀 제십 화 마지막 회.
수진아, 나 프랑스에 가는 이유 중 하나는 너 때문이야. 나 네 옆에 있고 싶어. 어, 네가 지금은 여러모로 혼란스럽고 마음 정리도 다 안 됐겠지만 나 기다릴게. 우리 새로 시작할 수 있을 거야.
성주야. 집으로 돌아가는 성주의 뒷모습을 난 한참을 가만히 바라봤다. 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내 옆에 있고 싶다고, 나와 더 많은 걸 함께하고 싶다는 성주 말이 그 마음이 고마웠지만 가슴이 떨리진 않았다. 아니, 오히려 난 깨닫고 말았다. 성주가 내게 해준 그 말들이 내가 공셰프에게 간절히 바래왔던 말이었음을. 성주의 모습 위로 공셰프이 내게 그 말하는 모습을 상상해버린 못난 나를.
수진아, 응? 프랑스 가서도 열심히 하고 건강하래.
주방 선배들이 마련해준 내 송별회. 선배들의 덕담에 웃고 있었지만 내 신경은 온통 공셰프에게 쏠려 있었다. 하지만 그는 아무 말 없이 계속 테이블만 보고 있다.
수진이 오늘 마지막인데, 어? 셰프님도 한 말씀 하이소.
선배의 말에 공셰프, 그가 고개를 들어 나를 본다. 서로의 시선이 얽힌 그 순간 일 초가 십 분 같은 무거운 침묵의 시간이 흘렀다.
건강해라.
네, 셰프님도요. 송별회가 끝나고 조금 서둘러 밖으로 나오는데 눈물이 왈칵 쏟아졌다. 사 년의 연애, 그 마지막에 서로에게 할 말이 고작 건강을 빌어주는 거라니. 사 년 전 유학을 떠나는 그에게 난 기다릴 수 있다고, 기다리겠다고, 그래도 되겠냐고 물었었다. 그때 공셰프는 날 가만히 쳐다보다 꽉 안아줬는데 그땐 그것만으로도 참 행복했는데.
어, 제일 행복할 땐 음, 지금 일하는 레스토랑 주방에 있을 때네요.
어, 공셰프? 옛 생각에 젖어 길을 걷고 있다. 티비를 통해 흘러나오는 공셰프의 목소리에 깜짝 놀라 걸음을 멈췄다. 한 전자기기 파는 상가 티비에 그가 나오고 있는 거였다. 무슨 토크쇼인 것 같았다.
어, 프랑스의 레스토랑에서 승진 제안까지 했었다던데 지금 우리나라의 레스토랑을 택하셨 이유가 있나요?
아, 사실 사심이 좀 있었죠. <laughs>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 곳이었으니까요. 하루에 열대 시간씩 일하는 요리사가 같은 주방에서 아니면 어디서 그렇게 함께 시간을 할 수 있겠어요?
어, <laughs> 공즉 셰프님 보기보다 로맨티스트시네요. 그럼 지금 같이 일하시는 분 중에 그분과 아, 그럼 곧 품절날 되시는 건가요?
아, 그건 좀 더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그 사람 유학 가거든요. 돌아올 때까지 열심히 요리하며 이번엔 제가 기다려야죠. 그 친구가 더 성장해서 돌아오면 그땐 공동 셰프로 함께 가게를 운영하고 싶어요. 좋은 소식은 그때쯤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머, 여자친구를 먼 타지에 유학 보내시는 거예요? 괜찮으시겠어요? 붙잡고 싶지 않으세요?
아, 고민 많았죠, 저도. 아, 이 년 동안 고민만 하다 드디어 결심을 한 거예요. 그녀가 나를 만나기 전 최고의 프랑스 요리 전문가가 되고 싶어 했던 그 꿈을 본인도 잊고 지낸 것 같더라고요. 내가 그 발목을 잡은 건 아닌가 싶어 늘 미안했었습니다. 그녀를 보내는 건 죽기보다 싫은 일이지만 이것이 그녀와 제가 나중에 진정으로 웃을 수 있는 과정이 되지 않을까 싶어 하, 저 기다릴 자신 있거든요. 제 사랑은 변하지 않습니다.
어, 눈물 날 것 같아요. 난 더 이상 티비를 볼 수 없었다. 전파를 타고 내게 전해진 내가 몰랐던 그의 진심에 눈물이 멈추지 않았다. 정말 사람들이 다 쳐다보는 길거리에서 꺼이꺼이 소리를 내며 울어버렸다. 흐르는 눈물을 닦을 생각도 못하고 그대로 그의 집으로 뛰어갔다. 그에게로 숨이 턱에 차도록 뛰고 또 뛰었다. 하지만 그는 집에 없었다. 대체 어디 있는 거야? 혹시 레스토랑? 젖먹던 힘까지 달려 레스토랑 주방에 도착했다. 역시 그는 주방에 있었다. 제일 행복하다 방송에서 말했던 그곳에서 불도 제대로 켜지 않고 조용히 쓸쓸히 홀로 와인을 마시고 있었다.
수, 수진아.
바보, 정말 바보. 나보다 더 바보야. 도대체 말하지 않으면 어떻게 알아요?
수, 수진아, 봤어?
난 그의 품 안으로 뛰어안겨 소리내 울었다. 그가 나를 따뜻이 안아주는 게 느껴졌다. 나 해봐서 아는데 기다리는 거 쉬운 거 아니에요. 진짜 나 기다릴 수 있어요? 나 공셰프하고는 달라서 더 오래 걸릴지도 몰라요.
어, 네가 받아만 준다면 평생이라도 나 기다릴게.
난 그가 갑이고 내가 을이라 생각했었다. 하지만 그건 잘못된 생각이었다. 서로를 기다리고 서로를 필요로 하는 우리는 역시 그저 평범한 갑을 남녀였다.